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변화는 언제나 누군가의 한 걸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들은 도심 속에서 아이디어를 키우고 기술로 세상을 바꾸며 글로벌 무대에서 새로운 길을 엽니다. 그 시작을 함께하기 위해 창업사관학교가 탄생했습니다. 우리는 8,477명의 청년 CEO를 양성하고 19조 9,083억 원의 매출을 달성했으며 26,034명의 일자리를 만들어냈습니다. 투자 성과 또한 두드러집니다. 361개 기업이 총 1,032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고 상장, 유니콘 기업의 배출을 통해 한국 창업 생태계의 새로운 길을 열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장의 결과를 증명했습니다. 다양한 평가와 수상을 통해 청년 창업 지원의 모범 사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청년 창업 사관학교는 투자, 네트워킹, 글로벌 진출을 지원하며 청년들의 새로운 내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투자형 청창사를 전국 5개에서 6개 지역으로 확대하면서 IR 교육과 멘토링, 그리고 네트워킹 기회를 더욱 강화합니다. 또한 청창사 동문인의 밤을 정례화하고 통합 데모데이와 네트워킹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도화된 글로벌 창업사관학교의 5G 프로그램으로 글로벌 분야별 대기업 및 해외 엑셀러레이터, 벤처 캐피탈과의 네트워크를 확대하며 청년들의 도전을 세계로 넓히고 있습니다. 토스, 직방, 티오더 등 청창사에서 출발한 수많은 기업들이 우리의 일상 곳곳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2025년 청년창업사관학교 출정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 같이 이큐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저는 6기, 7기, 그리고 지금 호남 청년창업사관학교 동문회 회장을 맡고 있는 SOS의 대표이사 정지성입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국가를 먹여 살려야 되는 정말 사관학교 생도로서 우리 같이 힘내서 정말 멋있는 스타트업을 통해서 국가 경쟁력과 안보를 지키는데 같이 힘써 나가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누군가는 변화를 두려워하고 누군가는 변화를 만듭니다. 당신의 한 걸음이 세상의 방향을 바꿉니다. 아이디어를 현실로, 가능성을 기회로, 청년 창업사관학교가 세상을 바꿉니다.